국민연금만큼 가장 수익률이 높고 가장 안전한 연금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런 거를 똑바로 알리지 않고 끊임없이 재정 고갈론을 들이미는 이유는 바로 자본가와 사장들 배불리는 민간연금을 활성화하기 위한 술책에 불과합니다. 민주노총은 반드시 국가가 모든 연금의 지급을 보장하는 것을 저곳 뒤에 있는 국회에서 입법하도록 반드시 하반기 주요한 투쟁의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동지들 함께 해봅시다. 하반기 십일월 십일 전국 노동자대회 십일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비정규직 철폐를 비롯한 노동적폐 청산, 모든 노동자의 노조할 권리, 그리고 연금, 건강보험, 각종 공공성을 강화해서 사회 대개혁을 통한 모든 국민의 인간다운 삶을 쟁취합시다. 투쟁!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를 위한 국가재정 늘려난 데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을 높이고 사각지대를 없애는 일에 무관심합니다. 공적 영역을 시장으로 내다보려는 그러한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네 개의 공공기관이 이미 파업을 결의했습니다. 국민연금 지부들, 철도 동지들, 지하철 동지들, 건강보험 동지들이 파업을 결의했습니다. 공공운수노조가 앞장서려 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투쟁에 공공운수노조가 앞장서려 합니다. 동지들 같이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국민연금은 보험 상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민의 노후를 그냥 상품에 맡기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국민연금법은 국민연금이 국민의 생활보장과 복지 증진을 위해서 있는 복지제도라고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칠십 년 뒤에 국가에서 지디피의 육 점 육 퍼센트 정도만 감당을 하면 국민연금 충분히 아무 문제 없이 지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디피의 육 점 육 퍼센트 이 정도를 노동자 시민이 요구하지 못합니까? 우리는 충분히 그 정도를 요구할 만한 권리도 있고 또 그렇게 사회를 바꿔나가야 합니다.
건보 재정에서 이십 퍼센트를 반드시 국가가 책임지겠다고 약속했던 그 지급 보증을 그 약속을 저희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국민연금 노조에서 투쟁하고 있는 사회안전망 쟁취, 국가가 지급보장한다고 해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회안전망이라는 것은 국민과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제도입니다. 앞으로도 이 제도 투쟁을 통해서 더 많은 노동자와 어려운 국민들이 반드시 행복해질 수 있도록 민주노총과 공공운수노조 그리고 저희 건강보험 노조가 맨 선두에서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국민연금 개혁특위의 첫 회의가 있었습니다. 사회적 대화를 통한 국민연금 개혁의 첫 걸음을 딛게 된 것입니다. 노동자를 대표하는 민주노총이 수급자, 가입자, 여성, 청년을 대표하는 단체들과 함께 국민연금과 관련된 개혁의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고통받는 노동자의 노후를, 하루하루 살아가기 힘든 서민대중의 노후를 민주노총이 지켜줄 것이라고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파업은 너무나 합법적이고 너무나 정당한 파업입니다. 노동자들의 노후임금인 국민연금을 안정적으로 지급받고 적정하게 지급받는 게 불법이 될 순 없습니다.